허니비 친구들 안녕하세요. 목사님과 함께 어묵하는 시간인데요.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고 어묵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추석날에도 어묵하는 허니비 친구들을 축복해 주십시오. 가족들과 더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게 하시고 하나님 때문에 더 기쁜 명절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나는 말씀 읽기, 오늘 신나는 말씀 읽기 히브리서 6장의 말씀인데요. 오늘 함께 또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약속이 사실임을 증명하고 싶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약속을 받을 자들에게 이것을 확실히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계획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들에게 알리시려고 맹세로 그것을 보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거짓으로 약속하지 않으시며 거짓 맹세도 하지 않으십니다. 변하지 않는 이 두 사실은 하나님께 피난처를 구하는 우리들에게 용기를 주며 우리가 받은 소망을 붙들 수 있는 힘을 줍니다. 한번 말씀 읽었습니다. 체크해 두고요. 우리 두 번째 말씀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약속이 사실임을 증명하고 싶으셨습니다. 약속에 동그라미 해놓을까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약속이 사실이라는 것, 진실이라는 걸 증명하고 싶으셨대요. 계속해서 읽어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약속을 받을 자들에게, 약속에 또 동그라미, 약속을 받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확실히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약속을 꼭 지키신다는 거, 약속이 정말 진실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싶으셨대요. 그리고 자신의 계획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들에게 알리시려고 맹세로, 맹세도 동그라미 쳐놓을까요? 맹세로 그것을 보증하셨습니다. 그 약속이, 그 계획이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도 맹세해 주셨다는 거죠. 18절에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결코 거짓으로 약속하지 않으시며, 거짓으로 약속하지 않으시며 밑줄 자, 거짓 맹세도 하지 않으십니다. 거짓 맹세도 하지 않으십니다. 밑줄 자, 거짓으로 약속하지 않는다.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은 약속을 꼭 지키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맹세를 꼭 지키시는 분이야. 라는 것을 강조해서 이야기해 주는 거죠. 계속해서 읽어볼게요. 변하지 않는 이 두 사실은 하나님께 피난처를 구하는 우리들에게 용기를 주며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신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용기가 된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소망을 붙들 수 있는 힘을 준다고, 우리에게 주신 소망을 붙드는 힘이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질문 함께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은 무엇으로 약속도 무엇으로 맹세도 하지 않으십니다. 18절에 무엇이었죠? 거짓이요. 거짓으로 약속하지 않으시고 거짓으로 맹세하지 않으신다. 약속을 꼭 지켜주시는 분이야. 말씀 그대로 지켜주시는 분이야. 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 하나님이 거짓이 없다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나요? 아래 답을 한번 따라 적어보겠습니다. 적습니다. 하, 나, 님, 의, 모든 말씀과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못 적은 친구들은 계속해서 적으면 되고요. 다 적은 친구는 목사님과 함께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은 약속을 꼭 지키시는 분, 하나님은 거짓으로 말씀하시지 않고 약속하신 대로 꼭 지키시는 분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그 말의 뜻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은 꼭 그대로 이루어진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말씀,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우리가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그대로, 약속하신 그대로 이루어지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성실하신 하나님이시니까 우리는 그 약속을 믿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그 말씀, 그 약속을 믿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힘을 내며 살아가는 허니비 친구들 되기 축복합니다. 등불 따라 행동하기, 등불 따라 행동하기. 17절 말씀을 따라 쓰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내가 되기로 다짐해요. 우리 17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따라 적어볼게요. 하나님께서는 결코 거짓으로 약속하지 않으시며 거짓 맹세도 하지 않으십니다. 아직 못 적은 친구는 계속 적어보고요. 다 적은 친구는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하나님께서는 결코 거짓으로 약속하지 않으시며 거짓 맹세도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18절의 말씀이었네요. 이 18절의 말씀을 꼭 기억하면서 거짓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붙들고 용기 내어 살아가는 허니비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한 줄 기도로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하나님은 거짓 약속을 하지 않으시고 거짓 맹세를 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굳게 믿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약속 안에 살아가는 허니비 친구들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들고 용기 내어 살아가는 허니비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내일도 함께 만나서 어묵할게요. 안녕!